시민의 대변자로서 발언의 기회를 주신 남양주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조성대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시정 문제를 해결을 위해 애쓰시는 주광덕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송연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시의원의 역할에 대한 많은 고민과 함께 와부 지역 청소년과 시민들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시의원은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의 불편 사항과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시민들의 목소리를 집행부에게 전달합니다. 시민들은 우리 미래 세대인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놀이, 교육, 문화, 복지, 시설의 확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시민들의 의견을 대변하여 지난 세 차례의 시정 질문을 통해 와부 지역 내 청소년 시설 수립을 촉구하였습니다. 이백구십팔 회 임시회에서는 청소년 및 다양한 계층을 위한 복합시설 건립을, 삼백일 회 임시회에서는 읍민회관, 공영주차장 유휴 공간을 활용하는 방안을, 삼백칠 회 임시회에서는 펀그라운드 오남의 사례와 같은 임대 방식의 임시시설 조성 방안을 마련을 촉구하였고, 집행부는 면밀히 검토해 보겠다는 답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와부 시민들의 기대와 다르게 일 년이 넘도록 펀그라운드 다함께 돌봄센터, 상상놀이터 등의 아동 청소년 시설에 대한 실질적인 대안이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세 차례의 시정 질문을 통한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교육부 학교 복합시설 제이 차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이천이십팔 년 덕소초등학교의 학교 복합시설이 설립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와부도서관 삼 층에 메이커 스페이스 상상공작소가 개소했습니다. 그러나 일만여 명의 와부 청소년들의 수요를 충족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러기에 시민들을 대신해서 본 의원은 오늘 다시 한번 와부 지역 내 청소년 전용 시설 구축 방안 마련을 촉구하고 집행부와 함께 대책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예산 및 공간 확보의 어려움으로 신규 시설이나 임시시설 조성이 어렵다면 메이커 스페이스 상상 공작소 등 현재 운영 중인 시설의 기능을 확대하여 펀그라운드와 같은 청소년 놀이 문화 공간으로 조성할 것을 촉구합니다.
더불어 와부 지역 내 청소년 전용 공간 부재로 와부 인근 청소년 수련관 등의 시설을 이용하고자 하는 청소년들을 위한 전용 셔틀버스 등의 이동수단을 마련할 방안은 없는지 질의드립니다. 와부에 가장 인접한 이패동 소재 남양주시 청소년 수련관까지의 거리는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도보로는 이용이 불가능하며 마땅한 대중교통수단도 없어 청소년들이 이용하기에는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시설 조성이 어렵다면 와부 청소년들이 인근 지역 시설이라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와부 내 청소년 공간 조성도 중요하지만 각 지역별로 운영 중인 펀그라운드 등 청소년 시설의 세부적인 운영에 대한 고민도 필요합니다. 상상력을 키우며 독서를 놀이처럼 즐길 수 있는 책과 만화책, 창의력과, 창의력과 성장을 돕는 놀이시설 등을 확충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은 시의원이기에 앞서 남양주시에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청소년이 되어 남양주시에서 꿈을 키우고 성인이 되어 남양주시에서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와부를 비롯하여 남양주시의 미래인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집행부의 성의 있는 답변을 요청드립니다.